제일 회 똘킹왕국 직업 자랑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최대한 다 읽고서 좀 특이한 직업한테 이제 표를 주시면 돼요. 그리고서 제가 세 분 선정해서 배달의 민족 상품권을 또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차상한테, 아차상이라고 이름을 명명하긴 했지만 사실 진짜 아차상은 아니고 얘는 좀 치킨 주고 싶다 하는 분한테 드릴 거예요. <laughs> 아, 벌써 특이한 거 나왔어요. 저의 직업은 한의사가 되기 삼 년 정도 남은 한의대생. 어, 본인인가요 이거? 이야, 훈훈해 보이는데 사진은 동기가 만든 우황청심환입니다. 야, 자기들끼리 청심환도 막 만들어요? 그러면 시험 보기 전에 떨리면 자기들이 막 청심환 한 개씩 빨고 시작하나? 나중에 내가 이제 허리 좀 아프다 이러면 이제 찾아가면 되는 거예요? 삼백만 원입니다. 아, 내 이름으로 달아놔. 내 이름으로 달아놔. 다음에 올게. 허리 아프면 또 올게. <laughs> 오, 뭐가 엄청난, 뭐야 이거 무슨 직업이야 벌써? 사무직으로 대기업 엘지 유 플러스 다니고 있습니다. 오, 무슨 회사가 커가지고 초창기에 길을 잃어버린 적도 있대. 여기가 다 회사야? 대기업이다 보니까 복지가 굉장히 좋습니다. 임직원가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할인된다고? 그럼 저 어디 놀러 갈 때 저 연락할게요. 제주도 갈 때 몇 박 며칠 말씀드리면 되죠. <laughs> 대단한데? 야, 복지 엄청난데요? 매일 새로운 장소에서 일하는 조명러? 이야, 이런 식으로 빛 들어가는 건 전부 조명팀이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배우들 얼굴에 그림자가 지지 않게 혹은 밝게 예쁘게 나오게 하는 역할입니다. 여기서 일하면 힘이 세진다. 무조건 힘이 세질 수밖에 없습니다. 조명이 많이 무겁나 보네요. 오, 잠깐만, 무조건 되는 건 아닌데 현재 하고 있는 드라마가 시작되고 나서 십 킬로그램 빠지고 복근 생겼습니다. 야, 대단하시네. 야, 뭐야, 배우가 선물을 줍니다? 진짜? 차태현 배우님에게 받은 금 한 돈. 와, 좋네.
돈 팬심으로.
<laughs> 한번 봐도 돼요? 어떻게 생겼나 궁금해서. 이건 뭘까요? 똘키왕국 백성 평균. 어, 뭐야, 뭐 한국 들어갔어 벌써. 케이테크 이하 한자연에서 연구원으로 있다가 나왔습니다. 제가 다녔던 한자연은 민간 연구원 중 나름 일 티어권에 속한 연구원입니다. 국가 알앤디 사업? 야, 여기가 자기가 하던 일이다. 와, 뭐 봐도 뭔지 모르겠어. 친환경 자동차에 대한 연구를 진행했는데 수소차 쪽으로 연구 분야가 바뀌었었음. 근데 너무 위험하고 일이 좆같아서 <laughs> 죄송. 파편 튀면 너무 아프고. 아, 그래? 이거 위험한 일이었어? 안전상의 이유와 그간에 쌓인 울분 때문에 나오긴 했지만 전 직장 자랑이었습니다. 대단하시네요. 디자이너도 있어요? 뭐야 이건 또. <laughs> 유튜버분들의 커버곡 영상을 제작하는 사람입니다. 아, 이런 거. 그 노래 영상에 나오는 그 화면 같은 거 만드시는 분이구나. 근데 대학교 일 학년인데도 벌써 만들어요 이런 거를? 와, 잘 만들었다. 야, 나도 그럼 이제 앞으로 노래 영상 만들면 이분한테 딱 부탁드리면 알아서 착착착 만들어 주시겠네. 정이 자꾸만 돈을 주셔야죠. 아이, 자꾸 서운하게 돈 얘기하지 마. 왜 그래. 직업 특성상 많은 유튜버 스트리머분들한테 연락이 오는데 유튜브 지방령인 저한테는 정말 행복한 일이 아닐 수 없어. 행복하다잖아. 왜 그러세요 정말. 자꾸 돈 얘기하지 마세요. 그렇게. 단점으로는 끝없는 마감. <laughs> 야, 여기구나. 본인 작업실인가봐요. <laughs> 이거 뭐 유튜브 아니야? 잠깐만, 오른쪽에 유튜브인데? 족같은 게임 광고 월드컵이잖아. <laughs> 커버곡 하실 생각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아, 좋네. 시험 육십여일 남은, 야, 법조인이 변호사 준비이냐? 공인 노무사요? 노무사로 근무하다가 로스쿨 입학해서 삼 년 동안 똘킹 공부법 시청 중. 그러니까 전에 노무사였다가 지금 변호사 준비 중이다. 똘킹 공부법으로 졸업 전 로펌도 붙어서 효도 중. 와, 닭살도 왔어. 잠깐만. 이야, 뭐 이거 뭐야 이거? 법전은 로스쿨생이 언제나 갖고 다녀야 하는 물건이고요. 약 이천 페이지로 위험한 물건에 해당하여 법전으로 폭행하는 경우에는 특수폭행죄로 처벌될 수 있습니다. 아니 이게 머리 어떻게 들어가 씨발. <laughs> 이걸 머리 어떻게 집어넣어? 야, 어마무시하네. 진짜 변호사 이런 거는 머리 정말 좋으신 분들이라는 것 같다. 그러니까 나중에 좀 뭔 일 생기면 이분한테 바로 연락을 드려야겠는데. 어... 이건 뭐야? 미국 로펌 변호사입니다. 똘킹 in New York. 안녕하세요. 미국 뉴욕 소재 로펌에서 기업 인수합병 분야 일 년차 변호사입니다. 진짜야? 어, 진짠가 봐. 밝히기 부끄럽지만 똘킹님 또래입니다. 유튜브만 보다 카페 글은 처음 <laughs> 작성해보네요. 아니 내 또래가 미국 변호사라고요? 심지어 뉴욕이요? 야, 미쳤는데 진짜로? 아, 진짜 미쳤는데? 미국 로스쿨은 일 학년 성적으로 취업이 결정되기 때문에 첫 일 년이 특히 빡센데 그때 틈틈이 똘킹 쇼츠 보면서 스트레스 풀었던 기억이 나네요. 야, 제 덕이 컸군요. 그 미국 변호사가 돼 있는 데까지의 그 공이 굉장히 제가 컸군요. 그거 아니었으면 스트레스를 해결하지 못해서 정말 위험했을 텐데. 위험한 축구선수 이름 월드컵 하필 도서관에서 봤는데 입에 주먹 넣고 <laughs> 꺽꺽대면서 봤습니다. <laughs> 위 오피스 사진에 더해 로스쿨 학위증, 로펌 offer letter, 게 뭔데? <laughs> 출근길에 보이는 맨해튼 스카, 맨해튼 스카이라인 월스트리트 부근입니다. 말로만 듣던 그 뉴욕에서 일을 하시는 거구나. 야, 이게 우리 왕국 평균인가요? 역시? 음? 여기 또 뭐야? 모의 해커? 직업은 정보 보안 컨설턴트. 그게 뭐야? 다르게는 모의 해커라고 불립니다. 아, 그러니까 회사를 한번 해킹해보는 거야 혹시? 뚫리나 안 뚫리나? 모의 해킹, 말 그대로 모의로 하는 해킹. 개발자 등이 특정 서비스를 개발할 출시 전까지 개발 완료될 경우 해킹 공격에 미리 해킹을 해봄으로써 보안을 강화하는 것이 목적. 야, 뭐야? 완전 특이하다. 초... 컴퓨터를 얼마나 잘 다뤄야 되는 거야 그럼 도대체? 해커라면 보통 이런 느낌이죠? <laughs> 해커면은 보통 그치 이러지. 준비하시고, 자, 선수들 선수 입장. Come on, come on, yes! 이거지. 업무는 웹, 안드로이드, 아이오에스 setup을 통해 모의 해킹. 저희는 점검이라 부릅니다. 라이엇 한 번만 해킹해 주시면 안 돼요? 아칼리 다시 rework 해주시면 안 돼요? 어? 뭐야? 일하면서 바로 옆자리에 앉은 여직원과 사내 커플 중입니다. <laughs> 어, 꺼져 그냥 무슨 어 너 자꾸 그러면 너 해킹당한다. 저 새끼들 빨리 다 해킹하세요. 자꾸 막 나쁜 말 하는데 막 나가 막 꺼져 막 이러는데 사형 쟤네 빨리 다 해킹하세요. <laughs> 전 안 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저 새끼들 저거 기록 빨리 고, 가족들한테 공개해버려요. 저 새끼들 저거 빨리. 잼민이 교사입니다. 와, 요즘 뉴스에서 가장 핫한 직업 아니야 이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학교를 네 번 다니고 탈출 없이 은퇴까지 이어지는 직업 잼민이 교사입니다. 와, 초등학교 교사네. 선생님, 우리 남편이 막 화가 많이 났어요. 진짜 선생님이신가 보네. <laughs> 이런 불건전한 방송 보셔도 되나요? <laughs> 뭐래, 학부모들한테 들키지 마세요. <laughs> 제 방송 보는 학부모한테 들키면은 민원 받습니다. 우리 잼민이들을 타락의 길로 이끌 수 있는 직업이라면 <laughs> 스트리머 세계에선 특이할지도. 선생님, 쟤네들 또 싸워요. 선생님, 제가 어쩌고 저쩌고 딸깍딸깍. 야, 넌 이거 손, 넌 절대 학부모한테 들키지 마라. 너 절대 들키지 마라. 이거 큰일 난다. 이거 학부모 전화와서 달래줘야 하고 감정 쓰레기통 해줘야 되고 심지어 친구도 만들어 달래요. 아니 이걸 내가 어떻게 만들어줘요? 애새끼들 친구들은 지들끼리 알아서 노는 거지. 선생님이 놀러 간다고 노냐? 고생 많네. 햇살같이 밝고 건강하고 보기만 해도 웃을 수 있는 학생들이 있기에 계속 이 직업을 하려는 것 같아요. 포장하는데? <laughs> 애들이랑 노는 건가 보다. 그래서 애들이 선생님 좋아하나 보네. 그래도 얘네들은 다 착한 애들인가 보다. 그 유니콘 같은 애들인가 보다. <laughs> 소소하게 글을 쓰고 있습니다. 뭐 작가인가요 혹시? 웹소설 작가. 팔 년 차래요 심지어. 패러디 작품 쓰던 시절을 포함하면 십 년 차가 되겠네요. 유료 웹소설 실지급액. 아, 유료 웹소설을 돈 번 거. 자유로운 업무 시간. 일단 원고를 제때 전달해줄 수만 있다면 언제 일을 하건 상관이 없습니다. 약간 이제 집에서 일하는 게 장점이지 그게 사실. <laughs> 작가님 원고는요? <laughs> 충실히 연재를 해나갈 동력만 충분하다면 이만큼 시간으로부터 자유로운 직업이 없는 것 같습니다. 유명하지 않은 작품 썼음에도 당년 정상금 일억을 넘었습니다. 와. 제가 한 가지 팁 드리자면은 웹소설 쓰시면은 그 앞에 그 표지 그림을 졸라 새끈하게 뽑으세요. 아셨죠? 그게 더 중요해요 사실 내용보다. <laughs> 현존하는 최고의 직업 야설 작가에 대해 알아보자. <laughs> 미성년자는 검색조차 하지 못하는 문자 그대로의 성스러운 자기. <laughs> 야 잠깐만. 단일 작품 수익은 아니고 완결작이 쌓이고 쌓인 계정을 쭉 묵혀둔 모습이다. 출금한 십오만 원은 스팀 약겜 세일할 때. <laughs> 아이, 자료조사! 소설 자료조사. <laughs> 첫째 장점, 첫째 보람이 있다. 영상물에 길들여진 어린 양들을 새로운 세계로 인도하는 것이 <laughs> 이 직업의 가장 큰 보람이자 의의라 할 수 있겠다. 아, 난 좀 이해가 안 되긴 해. 근데 왜 굳이 글씨를 보는 거야? 그 상상의 나래를 펼치는 게 새로운 세계인 건가? 사실 단점, 아래는 내가 성인이 된 이래 두 번째로 삶을 마감할 뻔한 <laughs> 시발점이다. <laughs> 항상 느끼는 거지만 누나년 길 가다 벽돌. 어 연휴말 미친년이 노트북 쓴다며 빌려줬는데 소설창이 열려있던 거다. 아, 가족들은 몰라요 이거 혹시? 매달 백만 원? 미쳤어? 독박으로 받아쳐 매달 오십을 조공한 것을 마무리야. 야, 오십만 원을 매달 그냥 줬다고 누나한테? <laughs> 이거 뭐야? 야 잠깐만, 돈은 돈대로 처먹고 씨. <laughs> 가족 단톡방. 너 여태 돈 번다는 게 이거니? <laughs> 아, 어떡해. 부모님이 내 개쩌는 직업을 봐버렸다. <laughs> 이 아버지 와가 존나 웃긴다. <laughs> 와, 수많은 명작 중 그 장르를 아직 정복하지 못한 이유가 저 새끼 때문이다. 그 장르, 아, 나 뭔지 알 것 같아. <laughs> 대단하다. 아, 이 가족 단톡방이 너무 강했네 이거. <laughs> 아, 웹소설. 야, 잠깐만, 여긴 또 작가가 아니라 또 피디인데. <laughs> 야, 다 모이는데 얘, 얘, 니들끼리 아는 사람 아니야 이제 보니까 이거? 잠깐만, 웹소설 작가, 야설 작가, 지금 웹소설 피디 나왔는데 지금 다 서로 아는 사이 아니야? <laughs> 웹소설을 보던 게 취미이기도 해서 지금 잘 다니고 있습니다. 야, 명함도 있어요. 엄청난 고수의 성인소설도 많이 올라옵니다. 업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성인소설도 열심히 읽어야 해요. 야설 쓰는 사람은 업무를 위해 어쩔 수 없이 약겜을 해야 되고, 웹소설 피디는 어쩔 수 없이 야설을 읽어야 되는구나. 다들 업무 때문에 하루 종일 씹덕 소설 보는 게 일이야? <laughs> 야, 이거는 소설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약간 꿈의 직업 아니냐 이거는? 근데 아, 우리 카페에 웹소설 관련 직업이 셋이나 있어. 올라온 사람이. 야, 조용하지 마! 남의 사진 훔쳐지 마라! 사범님. 아, 사범님. 어? 한국인이 아니라서 오타가 있을 수 있습니다. 호주에 사시는 분이 내 방송 보시는 거예요? 들어간 식단이 좋게 봐주시고 먹어주세요. 그렇지만 카레에 콩밥은 너무하잖아요!